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있더라고요. 왜 그렇게 생각하냐고 여쭤보니까 보통 자연 임신에서는 수억 마리 정자가 경쟁을 통해서 가장 강인한 한 마리가 수정에 성공을 하잖아요. 그런데 인공수정을 하면 그런 경쟁 과정이 없어서 좀 약한 아이가 태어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런데 생각보다 인공수정이 한 마리만 이렇게 넣어주는 게 아니에요. 인공수정은 남성분들의 정자가 운동성이 떨어지거나 밀도가 모자랄 때, 그때 정자 처리 후에 운동성 정자 만약에 100만 마리를 넣었다 했을 때 그때도 확률이 1% 미만이에요. 그리고 최소 500만 마리에서 1000마리 이상이어야 확률이 조금 나오고요. 2000만 마리 이상이면은 임신이 좀 잘 된다고 그렇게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인공수정을 해도 많은 정자가 필요하고요. 꼭 그렇게 경쟁을 통과한 그런 정자가 제일 건강하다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지만 어쨌든 인공수정도 굉장한 경쟁 과정을 거친 아이가 <laughs> 태어나기는 합니다.